안녕하세요. K퀸 8기 송보미.
김진경입니다.
아니, 요새 비타민C 제품 써보신 거 있으세요?
뭐 요새 비타민C 제품이 되게 대세잖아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자녹스 에이지 포커스 비타민 앰플인데요. 이 제품은 물이 단 한 방울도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리얼 비타민, 찐타민 앰플이라고도 불리는데 정제수는 물론 향료, 인공색소 등 전혀 들어있지 않아요. 95% 이상의 효능 성분만을 함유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자녹스 에이지 포커스 비타민 앰플은 불을 타지 않아 구현이 가능한 고함량 30% 비타민을 함유해서 피부톤 개선이나 잡티 제거 등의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요? <laughs> 보통 비타민 제품은 되게 건조한데 이 앰플은 달라요. 한번 발라볼까요?
끈적임이 없다.
그죠?
네.
이게 되게 피부에 부드럽게 약간 코팅되는 약간 그런 느낌?
되게 빨리 흡수되는 것 같아요.
저는 여름에 약간 이렇게 끈적이면 잘 사용 못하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하죠.
맞아, 맞아.
왜냐하면은 이 제품은 옥수수를 발효시켜서 만든 식물 유래 보습 성분인 프로판디올이 65%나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보습 효과를 자랑해요. 근데 이제 안티에이징을 관리해야 되는 그런 환절기 시즌이잖아요.
네, 이자녹스 에이지 포커스 비타민 앰플 하나로 기미 잡티 제거와 안티에이징 효과를 주면서 맑고 촉촉한 피부 관리 추천드려요.